네, 4월 17일 이사야 31장 1절에서부터 9절 말씀. 여호와께 돌아오라. 이거 제이어스 찬양이 떠오르는 그런 제목이죠. 갑자기 생뚱맞게 예수님 승천 이야기가 끝난 누가복음 이후에 갑자기 이사야 1장도 아니고 31장으로 들어와서 되게 어색하고 불편함이 있어요. 저는 좀 그래요. 그런데 그래서 오늘 말씀을 좀 그렇게 묵상하다가 시적절한 것 같아요. 선거가 끝났고, 그리고 우리가 의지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나타냈고, 그래서 파란색이냐 핑크색이냐 초록색이냐 노란색이냐 이렇게 선택을 했죠. 그 가운데 낙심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혹은 와 기뻐하는 분도 있을 것 같고. 그런데 그게 이제 이사야서를 묵상하는데 참 좋은 상황인 게, 단순히 그런 거 있잖아요. 여호와께 돌아가자. 아, 맞아, 여호와께 돌아가야지 는 게으른 접근 방법입니다. 왜 여호와께 돌아가야 하는지, 그럼 여호와는 나에게 어떠한 분이셨는지, 그럼 내가 왜 돌아가는 자리에 서 있는지를 고민하지 않고 그냥 여호와께 돌아가자 하는 건 게으른 방법이에요. 그 방법은 신앙의 고결함과 고귀함을 충분히 누르지 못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쉬운 답이 있어야 하고 그 답을 맞춰가는 무슨 퀘스트 같이 신앙생활을 한다면, 하나님은 퀘스트 끝판왕에 있는 엄청난 아이템을 주는 그냥 그 정도에 머무르고 말아요. 그가 왜 열심으로 자신의 백성에게 약속을 지켰고, 그래서 애굽에서 해방을 이루어 내셨고, 그래서 그 민족을 통해 한 사람에게 나타난 하나님이 민족을 통해서 또한 그 민족의 국가를 세워서 그 국가가 어떻게 하나님에게 대하였고, 그래서 왜 선지자들은 다시금 그들에게 돌아가자고 외쳤는지에 대한 이해는 사실 우리의 삶을 보게 하기 때문이죠. 이 이사야 이 시대 때에는 이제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죽고 남유다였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고, 그러고 나서 아하스가 죽고 이제 히스기야가 왕이 됩니다. 히스기야는 엄청난 왕이었죠. 그가 치세하던 시대도 엄청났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긍정적으로 보시는 일도 많았고요. 그렇게 기록된 것도 많고 역대기나 열왕기에 나오는 걸로 봤을 때. 그런데 여기서 나타난 태도인 거죠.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렇잖아요. 정치를 잘해서 외교가 안정되면 그럼 하나님 더 열심히 믿을 수 있잖아요. 외세의 침략이 줄어들고 우린 예배하면 되니까. 그런데 선지자들은 그걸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참 놀랍죠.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잘 예배드리는 게 중요하잖아요. 모여서 찬양하고 말씀 듣고. 근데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뭘 의지하고 있느냐는 거죠. 너네가 의지하는 게 그것이 아니면 너네 그렇게 하는 짓 하나도 소용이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앗수르의 공격을 막기 위해 좀 이제 뭐라 그럴까, 약간 힘을 잃은 애굽에게 사절단을 보내는 거죠. 그래서 애굽하고 평안하게 지냄으로 적의 적은 우리 편인 거예요. 그래서 애굽과 이 앗수르가 이렇게 대적하게 함으로써 이스라엘을 보호하려는 것, 굉장히 합리적이고 올바르고 그렇게 해서 얻을 것이 훨씬 많지만 그것이 옳지 않다라고 이사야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외국과 동맹을 맺는다는 것은 하나님보다 인간이 우선인 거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무기가, 거대한 권력이 민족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믿음의 표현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앗수르 편에 서든지 애굽의 편에 서든지 어쨌든 이렇게 하는 이 메커니즘은 결국 그 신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하나님만 믿었겠어요? 사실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안에도 뭐 있지 않았을까요? 메소포타미아의 여러 신, 이집트 여러 신을 믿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겠죠. 그들이 주류가 아니었을 뿐이겠지. 각기의 옳음을 찾아가고 있었겠죠. 그리고 그렇게 인정하는 것이 올바른 것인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었을 거고요. 그러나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계속 나누듯 모세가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나온 것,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그렇게 하신 것은 단순히 정치적 해방뿐만 아니라 정신적 해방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외국과의 동맹에 대한 손 내밈은 내가 정신적으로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인 거죠. 이거 오늘날 우리네 삶을 갖고 와볼까요? 자식이 좋은 대학 가라고 바라는 부모의 마음, 내가 취직 잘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스펙을 쌓는 내 마음, 그리고 그 스펙이 있어야 내가 이 직업을 얻을 수 있다는 내 확신, 남녀의 관계에서 내가 이렇게 해야 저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해줄 거라는 믿음, 그래서 이 사람이 나에게 있어야, 저 사람이 나에게 있어야 그래도 내가 괜찮을 거라는 확신.
혹은 내 미래를 위해 내가 지금 투자하는 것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옳다라는 것, 하나도 달라진 게 없지 않을까요? 애굽을 의지하는 것과. 신앙의 길은 그리 녹록치 않습니다. 그냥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냥 교회를 나오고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면 그쵸. 그게 내 신앙을 지켜주는 일이라고 생각하게 되고 그렇게 바라볼 수도 있겠지만 그 행위가 지켜주지 않는다는 거죠. 이사야 7장인가요? 6장에서 이사야가 말하죠. 굳게 믿지 아니하면 결코 굳건히 설 수 없다고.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믿음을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스펙 쌓지 마세요. 다 헤어지세요. 안정감을 포기하세요. 라는 말이 절대 아니에요. 내가 어디를 향한 믿음을 가지고 그 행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파악하라는 거죠. 그래야 여호와께 돌아갈 수 있죠. 내가 내 상황도 모르는데 어디를 돌아가요? 길을 모르는데, 대상을 모르는데. 그냥 하나님 하면 하나님에게 가는 겁니까? 여호와 하면 여호와에게 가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그냥 말씀 보면 우리 신앙의 레벨업이 되는 건가요? 내 기도를 하면 내 기도의 마일리지가 쌓이는 건가요? 아니죠. 아니에요. 그렇게 여지껏 신앙생활을 해온 게 우리네 삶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쉽게 무너지죠. 쉽게 좌절하죠. 사람의 반응에 일희일비합니다. 왜냐하면 내 기준이 거기 있으니까요. 내 믿음이 거기에 있으니까요. 하나님 그렇게 하셔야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러니 예언자적 마인드를 가지십시오. 굳게 소리치십시오. 강건하게 서서 굳건히 외치십시오. 누가 들어서가 아니라 그것이 옳기 때문에, 누가 어떻게 반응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이 신앙이기 때문에. 그래서 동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외치기만 하면 너무 힘드니까. 그러니 서로 격려해가며 예언자적 삶을 살아가는 우리 청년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일까지 라이브 방송, 그러니까 말씀 묵상이 올라가고 다음 주부터는 저희 예수향남교회 채널로 오시면, 유튜브 채널로 오시면 이제 매일 고난주간 묵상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예배 기도회 영상이 올라갈 건데 그거 같이 저희 함께 보면서 같이 기도로 마음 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참 고생하셨고 늘 딱딱하고 따가운 소리만 하는 전도사를 용서하시고, 하지만 그게 옳습니다. 그게 옳아요. 저는 그게 옳은 거라고 믿기에 저도 이 자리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내고 살아가고 그리고 여러 날 후에 보게 하실 하나님을 소망합시다. 다들 화이팅입니다.